블룸버그가 7월 말까지 미국에서 확인된 백신 돌파 감염 건수를 집계를 따로 해봤습니다. 왜 이거를 언론사가 하고 있느냐? 이 블룸버그가 스폰서하고 있는 학교들 중에서 존스 홉킨스가 있기 때문에 존스 홉킨스의 블룸버그에서 지금 후원을 해가지고 존스 홉킨스에서 그 코로나 통계 자료를 모으고 하는 그 프로젝트가 블룸버그하고 연결이 돼 있던 것을 저희가 이제 요번에 알게 됐습니다만 하여튼 그렇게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자료를 지금 그래서 블룸버그 쪽에서는 누구보다도 많은 자료들을 지금 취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거를 민간 기업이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CDC에서 돌파 감염수 집계를 지난 5월까지만 하고 더 이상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예 집계 자체를 안 하고 있다. 돌파 감염 사례 추적을 중단한 것이 지난 5월 달인데 그때 5월 달에 중단했을 때 돌파 감염 환자 수로 집계됐던 숫자가 10,000명이 조금 넘습니다. 만 몇백 명 정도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블룸버그가 전체 주 50개 주 다는 자료를 확보하지 못했고 35개 주에서 자료를 확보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료는 결국 주 보건부에서 자료가 나와야 되는데 주 보건부들이 계속해서 돌파 감염 사례들을 통계를 숫자를 기록하고 있었던 주가 35개 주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된 겁니다. 나머지 15개 주는 CDC에서 그 자료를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고 조사를 멈추니까 나머지 15개 주는 그냥 조사를 멈췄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조지아주입니다. 조지아주 같은 경우에는 돌파 감염 사례 연구를 따로 주정부에서 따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5월 이후로는. 근데 이제 계속해서 주정부에서 지금 그런 자료를 남기고 있었던 35개 주의 자료를 종합을 해보았더니 11만 1,748명이다. 그러니까 지난 5월 달에 CDC가 10,000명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두 달밖에 안 지났는데 두 달 사이에 10배, 거의 11배 가까운 숫자가 지금 증가한 이런 상황이다 이겁니다. 돌파 감염 숫자가. 근데 전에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이 숫자는 35개 주만 한 거기 때문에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이 숫자보다도. 그리고 돌파 감염에 대한 이 조사는 추적을 통해서 제대로 조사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아니라 거의 대부분이 자진신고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저 백신 맞았는데요. 그런데 지금 또 걸렸어요. 라고 신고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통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돌파 감염이 됐을 것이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지난 5월 CDC는 전체 백신 접종자가 양성 반응을 보인 사례는 미국 전역에서 10,262건에 불과했으며 예방접종 후 감염자 대부분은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았고 다른 사람에게 감염될 위험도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고했다. CDC는 그렇게 보고하고 더 이상 조사를 안 한 겁니다. 아, 돌파 감염 별거 아니네 하고선 그냥 신경을 꺼버렸던 거였는데 근데 그 신경을 껐던 두 달 사이에 10배 이상 늘어났다.
그 후 몇 달 동안 백신 개발 사례의 수는 증가했고, 그렇죠. 그들이 제시하는 위험도 증가했다. 백신을 더 많은 사람들이 맞았는데 5월부터 지금까지 더 많은 사람들이 백신을 맞았는데 돌파 감염도 더 많아졌다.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백신 맞는 사람은 많아지고 돌파 감염도 많아지고 CDC는 그러한 사례들에 대한 추적을 중단했지만 많은 주들은 그렇지 않았다. 그래서 그 덕분에 블룸버그가 35개 주에서 자료를 수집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The Gateway Pundit에서는 CDC가 입원이나 사망으로 끝나지 않는 이상 지난 5월 돌파 감염에 대한 자료 수집을 중단했다라는 것을 기억하라, 예, 라고 <laughs> 기사에다가 써놨습니다. CDC는 델타 변종이 확산되기 시작하면서 이러한 사례 추적을 중단했다. 델타 변종이 확산이 되고 있는데 왜 돌파 감염 사례를 하필이면 그때 중단을 했을까? 예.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갑자기 감염자들이 늘어나게 된, 돌파 감염자들이 늘어나게 된 것은 결국은 이 추적을 중단하면서 CDC가 적절한 시기에 대응할 타이밍을 다 놓쳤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만약에 5월 달부터 계속 조사를 멈추지 않고 계속 했다면 돌파 감염이 예사롭지 않다라는 것을 분명히 조기에 알았을 것이고, 그랬다면은 지금과 같은 상황이 되게끔 오지는 않았겠죠. 아마 지금 그나마 지금이라도 지금 뭔가 알게 됐다라는 건 그나마 다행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상황이 더 악화될지도 모른다. 지금 상황이 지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The Gateway Pundit은 바이든 행정부와 대형 언론사들, CDC는 이것을 백신 접종 안 한 사람들의 팬데믹이라고 불렀는데 돌파 감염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는 단지 그들이 백신 접종을 한 사람들의 코로나 추적을 중단했기 때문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돌파 감염 이야기가 나오면 그 백신 안 맞은 사람들한테서 델타가 많이 퍼진다 이렇게 계속 거짓말을 해왔는데, 그런데 실제로는 델타가 백신 주사를 안 맞은 사람한테서만 퍼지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돌파 감염된 사람한테 사이에서도 더 많이 퍼지고 있다. 예. 저희가 확실하게 지금 확인되지 않은 자료들이기 때문에 저희 보도해드리기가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긴 한데, 실제로 지금 밖에서 돌아다니는 자료들 중에는, 그리고 의학자들 중에는 어떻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냐 하면은요, 백신 주사를 맞는 경우가 오히려 더 이 델타 변종이라든가 이런 바이러스를 더 많이 퍼뜨리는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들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백신이 더 해롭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공공연하게 지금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 근데 아직 그 공식적으로 학계에서 이 부분을 인정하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함부로 얘기하기는 좀 어렵겠습니다만, 하여튼 그런 주장이 과학자들 사이에서 이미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행정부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던 점, 그리고 오늘 또 몇 가지 더 자료들을 앞으로 얘기해 드리겠는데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행정의 정책을 만드는데 반영이 되지 못했었다라는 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정책가들이 좀 실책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까지 듭니다.